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실리콘투 42,000원에 10%요.
실리콘투 42,000원.
10%.
몇 프로요? 10%?
네네.
아, 오늘 42,000원 왔었는데.
네.
아, 고민되시죠? 이게 막 올라가니까.
네네.
오늘 얘가 왜 올라갔을까요?
그 유통업 뭐 대형 뭐 창고인가?
아, 맞아요.
그 뭐, 예.
물류센터 착공 때문에 올라갔어요.
매물센터, 예.
근데 그 뉴스가 제가 알기로는 금요일 날 나온 뉴스거든요. 근데 이게 오늘 반영되는 게 조금 희한하긴 한데 얘가 미국에 이제 물류센터를 만들었다고 해서 오늘 좀 급등이 나오긴 했는데 얘는 저는 비중이 10%밖에는 안 되시긴 합니다만은 이거 혹시 제가 주말에도 상담을 한 거 보셨어요, 혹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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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이거 주말에도 제가 상담했었는데 얘 반등 나오면은 그냥 일단은 나오자고.
음. 아,
예, 왜냐면 실리콘투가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아시죠?
예.
요게 화장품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에요.
예, 유통업.
얘가 미국에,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미국판 올리브영을 깔아놓은 회사거든요. 근데 이제 온라인 커머스 쪽으로 좀 많이 활개가 돼 있긴 한데 되게 좋아요.
예.
앞으로도 오늘 화장품들 주들이 올라간 이유가 뭐냐면 전체적으로 수출 데이터가 나왔는데 화장품 수출 데이터가 정말 좋게 나왔거든요.
음, 음,
더군다나 미국향 화장품 수출 데이터가 굉장히 좋게 나오면서 전체적으로 화장품주들이 되게 많이 급등을 하고 있어요.
예, 예.
근데 문제가 뭐냐? 문제가 뭘까요? 실리콘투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뭘까요?
잘 모르겠어요.
<laughs> 가장 큰 문제점은 시청자님한테 찾아야 될 것 같아요.
음,
회사도 좋고 앞으로 미국향의 매출도 좋고 전체적으로 화장품 쪽은 저는 나쁘진 않아 보이는데 우리가 산 매수 단가가 42,000원이 너무 높아 보이지 않으세요?
예. 네, 조금 그런 것 같더라고요.
맞죠, 맞죠, 맞죠.
그래서, 예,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오늘 반등이 나와가지고.
예,
예, 저는 이거 반등 나올 때 일단은 비중 10%니까 정말 화장품 쪽이 괜찮다면 이렇게 고평가되어 있는 거 말고 지금 올라갔다가 내려와 있는 애들 되게 많거든요.
음, 네,
그쪽으로 갈아타시는 게 훨씬 더 수익률이 좋을 거예요.
네,
물론 얘가 올라간다 손 치더라도 45,000원 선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고점에서 고점을 맞추는 것보다 저점에서 올라갑니다 맞추는 게 훨씬 더 쉽지 않겠어요?
네, 네,
맞죠? 그래서 저는 정말로 뭐 이게 진짜 올라갈 수도 있어서 상당히 무거운 마음으로 상담을 항상 드리지만 실리콘투가 회사도 좋고 회사가 나빠서 제가 종목 교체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산 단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일단은 한 템포 쉬었다가 얘 많이 떨어졌을 때 보는 게 훨씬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급등 나온다고 해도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차라리 다음부터는 이렇게 고점에서 사지 마시고 그냥 저점에서 조금 괜찮은 종목 담아 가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